자, 오늘은 꽈리고추 찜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꽈리고추 찜하면 우리 경상도에서는 털털이라고 많이 그래요. 끝고추 가지고 털털이를 많이 해 드시는데, 이 꽈리고추로 찜을 해놔도 이 고추가, 꽈리고추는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별미예요. 근데 우리 보통 보면 이거 찜을 할 때 밀가루를 많이 쓰세요. 밀가루를 쓰는 것보다 제가 쓰는 이것을 쓰면 끝까지 쫀득쫀득하게 먹을 수 있고, 냉장고에다 넣었다 빼도 이게 입에서 짝짝 달라붙는 맛이 있어요. 어떻게 하게요? 끝까지 한번 보세요. 자, 꽈리고추는요, 일단 물을 한번 씻습니다. 씻고 채반에 건질게요. 자, 꽈리고추를 일단 씻었어요. 근데 물을 있는 상태에서 해요. 그냥 잠깐 채반에 좀 받쳤다가 이거 물기를 말리지 마시고요. 이제 이거를 묻혀야 되잖아요. 밀가루에 묻히든 뭐에 묻히든. 제가 뭐 쓰는가 보세요. 꽈리고추를 이 봉지에 넣습니다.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반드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돼요. 여기다가 뭘 넣냐면 밀가루 넣지 마시고요. 이게 뭐냐? 찹쌀가루예요. 찹쌀가루를 넣으시면 밀가루하고 또 다른 맛이 나요. 이게 식어도 쫀득쫀득하니 우리 또 인절미 씻는 것 마냥 그렇게 맛이 나요. 저는 큰 거 한 숟가락 반 사용했고요. 이거 양은요, 고추 양에 따라 틀리니까 그건 조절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봉지에 넣고 요거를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 가루가 밖에 사방팔방 안 튀겠죠? 그리고 주방도 안 더러워지고, 이렇게 하면 보세요. 싹 하얗게 다 묻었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방 주위도 깨끗해요. 하고 나서 이걸 찔 건데요. 찜기에 올리는 방법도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찜기가 준비되면요, 요거를요 가지런히 놔줍니다. 겹쳐 놓지 마세요. 저끼리 붙어가지고 너무너무 사랑하게 됩니다. 저끼리 가지런히 딱딱 떼어서 놓고 찔게요. 자, 얘를 찌는데요. 뜨거운 물에 물을 먼저 끓이세요. 끓인 다음에 얘를 올리는데, 아삭 끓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3분만 찝니다. 그리고 이가 조금 시원찮아 가지고 좀 몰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5분 찝니다. 찌고 나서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자, 물이 끓기 시작한 다음부터 올리는 겁니다. 먼저 올리시면 안 돼요. 3분입니다.
자, 꽈리고추를 이제 다 쪘어요. 근데 제가 자, 양이 좀 많아서 겹쳐졌어요. 그 되도록이면 한 꺼풀로 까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 뜨거울 때 야들을 서로 안 달라붙게 살살 조금 떼어주세요. 띄주세요. 자, 꽈리고추를 이렇게 날라리 띄워놨어요. 뜨거울 때 꽈리고추는 버무리시면 안 돼요. 뜨거울 때 버무리면 시기도 잘 쉬지만 이 양념이 올라붙질 않아요. 입에 착착 감기질 않습니다. 한 김 식혀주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꽈리를 무쳐야 될 건데요. 무치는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늘을 한 숟가락 가득 넣어줍니다. 밥 숟가락 한 숟가락 가득이에요. 자, 여기다가 이거 매실청이에요. 매실청 한 숟가락. 이건 두 숟가락인 거 아시죠? 여기 설탕을 넣으면요, 겉돌아요. 그래서 물엿을 넣으면 조금 덜 달기 때문에 약간 조금 단맛이 좀 받쳐야 맛있거든요. 올리고당 쓰겠습니다. 올리고당이 물엿보다 더 단 거 아시죠? 요리당하고는 또 틀려요. 올리고당 쓰겠습니다. 한 숟가락입니다. 이게 뭐 들어가야 되면 까나리 액젓 있죠. 멸치 액젓 쓰셔도 돼요. 근데 멸치 액젓보다 까나리 액젓이 향이 덜 강해요. 그래서 까나리 액젓 쓰겠습니다. 반, 절반입니다. 1대1대1 다 들어갔죠? 그 절반 씁니다. 그리고 여기서 고춧가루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고춧가루는 얘나 한 스푼 들어가겠습니다. 많이 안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여기 참기름 한 숟가락 들어가겠습니다. 참기름 한 숟가락. 통깨 있죠? 통깨. 저는 검은 깨하고 흰 깨하고 섞어 쓴다 했잖아요. 그거는 선택사항이에요. 깨소금 쓰셔도 돼요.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양념 다 됐어요. 어? 빠졌네. 진간장. 자, 준비 안 하면 까자무십니다. 진간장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이거 다 1대1대 1인데 까나리 액젓만 2분의 1이에요. 마늘 2분의 1이에요. 그리고 참기름은 그냥 숟가락으로 그냥 한 숟가락 넣으시면 돼요. 이 양념 다 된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무침 요리에 이렇게 고추 무치고 뭐 어떤 무침 요리 할 때 이 양념을 쓰시면요, 그즘 다 맞아 떨어져 가요. 그 액젓이 저는 꼭 사용하는 이유가 액젓이 조미료 대용으로 감칠맛을 내게 합니다. 그래서 참치 액젓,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자기 입맛에 맞는 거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간은 최종적으로 다 이걸 이제 무쳐 보겠습니다. 자, 까리 준비되었습니다. 다 식혔습니다. 식었습니다. 이거 뜨거울 때 하면 안 된다 했죠? 그 양념한 거 이제 붓겠습니다.
이거 손으로 무쳐도 되는데요. 뭐 숟가락으로 무쳐도 돼요. 근데 손이요, 굉장히 좋아요. 손을 이렇게 주무르면 안 됩니다. 이거는 깔고리처럼 만들고 요거를 깔고리처럼 이렇게 그냥 휘젓듯이 섞어줍니다. 이거는 주물르면 안 돼요. 이렇게 깔고리처럼 만들어서 손으로 그냥 하셔도 되고요. 비위생적이다 하시는 분은 그냥 그걸로 하세요. 장갑 끼고 하셔도 되고 숟가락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원래 저는 옛날부터 그냥 맨손으로 하던 습관이 돼서 맨손으로 하지만 어떤 분이 장갑 왜 없냐고, 장갑 집에 없냐고 하는데 장갑 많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 손으로 많이 합니다. 요렇게 해놓으면 양념 다 됐어요. 끝이죠. 굉장히 맛있어요. 자, 요렇게 완성이 됐어요. 맛있겠죠? 음식 별거 없습니다. 입맛에 맞게 하시면 돼요. 저는 고추 500g 사용했잖아요. 작게 사용하신 분들은 양 조절 하세요. 밥 숟가락으로 해도 되겠죠? 그래서 맛있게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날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